자, 부등식의 해가 x는 마이너스 5다. 그럼 이 부등식의 방향을 맞춰준다는 걸 선생님이 계속 하고 있는 거야. 그럼 얘는 전개하면 6x 마이너스 6 마이너스 5 2x 플러스 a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러면 얘는 5보다 작다. 얘를 이쪽으로 이렇게 넘겨줘요. 그러면 4x 이렇게 되는 거지. 얘는 뭐예요? 더하면
마이너스 11
그러면 이쪽으로 넘어오면 a
플러스 11.
이렇게 되는 거죠. 네, 그러면 x를 양변을 4로 나누면요. 4분의 a 플러스 11. 근데 이게 x는 5보다 작다. 똑같은 식이 돼야 되는 거잖아. 그럼 얘는 뭐다?
5.
그럼 a 플러스 11, 4분의 a 플러스 11은 5 이렇게 하면 되겠어. 그럼 양변 4를 곱하면 a 플러스 11은 20, a는
9요.
이렇게 하면 되겠죠. 조금 이해돼요?
네.
네.